할렐루야. 무더운 여름과 지루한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습하고 무덥고 힘들기 때문에 이 한 주간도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건강과 은혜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먼저 축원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가끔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서 금수저 그리고 흙수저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얼마 전에 그 발표된 유엔에서 발표된 것 중에 하나가 195개국 중에서 소위 살만한 나라, 선진국이라는 나라를 이 중진국 포함해서 56개국을 잡았더라고요. 그 안에 대한민국이 56개국 안에 들어가고, 그리고 선진국 중에서 선진국이라는 것은 소득 수준만 높은 게 아니고 또 거기에는 자유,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경제 자유, 뭐 건강지수, 사회보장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선진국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20개국 선진국에 대한민국이 들어가 있는데 제일 이제 살기 좋은 나라가 어디냐 보니까 그게 돈 많은 중동 땅이 아니더라고요. GNP가 높은 것이 아니에요. 룩셈부르크가 1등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 다음에 뭐 2, 3위권 안에 호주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거 보고 참 많은 생각을 했는데, 그 중진국에서 아닌 이제 소위 그 20개국인 정말 잘 사는 나라, 선진국이라는 나라의 평균 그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그 평균 소득이 평생을 살 수 있는데, 집을 제외하고 그것이 연금으로 통계를 내든 아니면은 일시적으로 가지고 있던 돈이든 4억 2천만 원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상위의 취급이 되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참 정말 잘 사는 나라가 됐구나 하는 걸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금수저, 그리고 오늘날 정말 가진 것 없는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자란 청년들이 금수저인 부모를 잘 만났고 여러 가지 환경 여건이 좋은 금수저를 부러워하는 거 이해가 돼요. 또 한편으로는 흙수저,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뭐 참 열악하고 힘든 세상을 사는 우리 청년들이 스스로 흙수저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우리가 살았던 시대는 어떤 시대냐? 금수저 물론 그때도 있었겠죠. 그런데 흙수저가 아니고 아예 무수저예요. 수저 자체가 없는 세상을 우리 시대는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처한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 꿇어 앉아 묻자오되, 꿇어 앉아 가지고 묻는다는 것은 대단히 겸손하게 아주 존경하는 사람 앞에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마태복음 19장 20절에는 이제 22절까지 보면은 그 청년이 재물이 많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부자 청년으로 나오는데 재물이 많았다. 또 이 청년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기술이 되어 있는 것이 누가복음 18장 18절부터 23절에 어떤 관리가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그러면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마태복음, 누가복음을 종합해서 볼 때 관리다. 이 어떤 부자인 관리가 이 당시에 관리 아무나 못하니까 아마 오늘 이야기하면은 대단한, 그런 지위를 가졌다. 관리가 큰 부자였다. 재물이 많았다. 이 청년은 또 네가 계명을 지켜라. 예수님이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니까 예수님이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나나니 계명 지켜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계명이 10계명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10계명에 여기 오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인하지 말라, 속여 뺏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1계, 2계, 3계, 4계명은 빼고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 만들지 말라, 하나님 이름 망령 부르지 말라, 안식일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그리고 네 부모에게 공경하라. 오부 육살, 오 부모에게 공경하라. 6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데 1, 2, 3, 4계명은 빼고 예수님이 5계명부터 10계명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짜오되 선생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효도하고 살인 안 했고 간음하지 않고 속여 안 뺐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 증언 안 했고 다 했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 예수님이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너에게 있는 거 다 팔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 사람의 문제가, 이 청년의 문제가 두 가지의 우선 문제가 있는데, 첫째는 인식의 문제예요. 신앙생활의 문제는 사실 인식의 문제거든요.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고 함께 하신다는 걸 인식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교회 가는 예수를 믿는 것 같이 참 봉사하고 하는데 밖에 나와서 장사하거나 사업하거나 사람 대할 때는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인식의 문제, 선한 선생이요. 예수님을 선한 선생으로 인식하고 있다는데 첫 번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이 교정시켜 주잖아요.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선한 선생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로 본 것이 아니고 선한 선생으로 인식했다는 것에 첫 번째 문제가 있어요. 두 번째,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다루는 것인데요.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사람이 뭘 해야 영생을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인데, 뭘 해야 그 했는 노력의 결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전혀 성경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후의 삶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삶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이전에 귀한 것, 이제는 값이 없어요. 예수를 믿는 삶이라는 것은 삶 전체의 가치관, 인생관, 삶의 모든 게 바뀐 이야기거든요. 즉 진짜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영생을 믿는 사람은 성화의 과정이 있다. 달라졌어요. 말이 달라졌어요. 삶이 달라졌어요. 삶의 내용과 삶의 질과 삶의 방법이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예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다 좋은데 너는 관원이고 부자고 청년이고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 돈을 많이 가지고 재물 때문에 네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겠구나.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해요. 그럼 이 본문을 해석하면 다 팔아서 진짜 너는 거지돼 노숙자 돼서 나를 따르라 이 말일까요? 아니에요. 인식의 문제, 아까 말 선한 선생으로 보았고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는 것인가를 생각하는 그에게 영생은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 구원을 믿을 때 받는 것일 뿐만 아니라 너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인지 재물을 의지하는 것인지, 너의 마음속에는 재물을 의지하는 게 더 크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는 없다. 돈이 필요하잖아요. 자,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야, 재물 때문에 천국 들어가기가 어렵겠네? 응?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겠네? 그러면 여러분, 이 본문을 해석함에 있어서 다 가난뱅이 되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삶은 주님이 풍성한 삶을 얻기를 원하시지만 가난하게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중심이 하나님께 있으라는 거예요. 사실 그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잠언서 30장 7절에서 9절에 나오는 아굴의 잠언을 볼 때마다 참 생각을 많이 하게 해요.
내가 죽기 전에 하나님께 두 가지 구할 것이 있는데, 첫째는 내게 헛된 것과 거짓을 내게서 멀게 해 주십시오. 헛된 것, 거짓된 것 나에게서 멀리하게 해 주시고, 나로 너무 가난하게도 말고 너무 부하게도 하지 마십시오. 너무 부해가지고 너무 부하면 배가 불러서 하나님 모른다 할까? 내가 너무 가난하면 도적질하고 하나님 욕되게 할까 하니까 부하게도 말고 너무 가난하게도, 너무 부하게도 너무 가난하게도 마십시오. 허탄한 것 따라 안 가게 거짓을 멀리하게 해주시고 주님만 바라보고 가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굴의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 재물이 많으면 기쁨이 돼야 안 되겠어요? 돈은 양면이 있다 그러잖아요. 꼭 필요하지만 그 돈을 믿을 거는 못 된다. 재물 때문에 돈이 있으면 기쁘고 즐겁고 기쁘고 즐겁고 그걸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써야 되는데 아까워서 자식한테 다 주려고, 또 사는 이유가, 예? 부하게 살다가 보면 잘못하면 죄의 유혹이 더 크지 않습니까? 가난하게 산다고 죄의 유혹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죄 짓는 건 인간이에요. 예? 수준에 맞게끔 죄 짓습니다. 저는 뭐 술을 죄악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젊은 날 방황할 때 저도 술을 먹어봤으니까요. 근데요, 술을 먹고 그 나름대로 노는 수준대로 나쁜 짓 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자 행편되고 능력되는 거는 저 강남의 룸사롱 가가지고 양주 마시면서 나쁜 짓 해요. 아주 어려운 사람, 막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대로 죄 속에 살고, 형편 좋은 사람은 형편 좋은 대로 죄 짓고 산다고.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요, 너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으라는 거예요. 재물이 많기 때문에 왜 근심해요? 재물이 있으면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회개한 삭개오의 모습을 보십시오. 내가 누구의 토생한 거 있으면 네 배를 받겠고 내 있는 거 가난한 자에게 반을 나누어주겠다는데 오늘날 그렇지 못하거든요.
구약 성경, 예? 야베스의 기도에도 그러잖아요. 환난을 면케하시고 근심이 없게 하시고, 지경이 넓혀지되 환난이 없고 근심이 없게 하시고. 신앙생활은요, 중심이 중요하다는 걸 오늘 계속해서 핵심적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따라봐. 근심하며 갔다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제자들이 아이고 이러면 누가 천국 가겠습니까? 부자가 낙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힘들다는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다 할 수 있어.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중심이, 생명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는 존재하고 그걸 위하여 쓰며 난 강건하게 살며 주님의 나라로 가는 백성이라는 확고부동한 중심이 있을 때만 복이 되고 영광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계속해서 예수님이 설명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제자니까요, 직업도 버리고 주님만 따라왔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정토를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현세에 있어서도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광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현세에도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자실이 없거든요. 사람은 참 이상하더라고요. 생각이 순간순간 바뀌거든요. 저는 예배 시간에 이렇게 보면 조는 사람 보면 강대상에 설교하다가 뭐 오후 예배는 조는 사람 이해가 되는데, 주일날 소위 대예배라고 하는 1부 예배, 2부 예배, 3부 예배, 중심 예배에 앉아가지고 그냥 졸고 있는 분들 보면 너무너무 속상해요. 근데 거기 또 초신자가 와가 졸면 아이고 처음 교회 왔으니까 지루해서 졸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되는데, 이게 중직자가 꼭 앉아가지고 졸거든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나도 한번 그런 굉장히 막 생각이 들더라고. 졸음막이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소리를 한번 설교 중에 한번 질러보니까 지를까 말까 막 하도 앞으로 왔다 갔다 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11시 낮 예배라고 이야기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중직자가 막 정신을 못 차리고 막 계속 그러니까 졸음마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막 소리를 지르고 싶지만 그래도 잘 참았어요. 그렇지만 항상 그 얼굴만 쳐다보면 아이고 졸음마귀에 꼭 붙들려가지고 누가 그러잖아요. 앞자리는 금자리고 중간자리는 은자리고 뒷자리에 앉아있는 거 그거는 잠자리라 그러잖아요. 아예 잠자리에 앉아가 뭐 그렇다고 완전히 뒤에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중간 뒤에 앉아가 꼬박꼬박 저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막 소리치고 싶었는데 안 했어요. 못하고 목회 마쳤어요. 근데 제가 회개를 했어요. 왜 회개했냐면 우리 부목사 설교를 오후 예배 시켰는데 저는 우리 부목사들 제가 거의 노타치해요. 어떤 면에는 좀 평안하게 둬요. 잔소리 안 해요. 그냥 일주일에 한번 직원회 하면서 알아서 해. 그리고 뭐 청년들 뭐 우리 누구 구역 교구 뭐 관리하거나 뭐 난 남에게 내가 간섭받는 걸 싫어하니까 간섭하는 것도 별로 안 해요. 그리고 좀 빨리 퇴근하고 일찍 가고 그 다음에 여건이 되면 예? 좀 그 쉼도 가족들 데리고 부목사들도 좀 가정생활도 정상화하고 해라. 6시 되거든 내 눈치 보이지 말고 빨리 퇴근해. 그냥 빨리 퇴근하라고. 그리고 연수를 시켜서 교회 형편이 시간이 되면은 교회 오지 말고 한 3일은 기도원에 올라가든지 아니면 가족 데리고 가서 좀 쉬어. 이렇게 했다고요. 근데 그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바쁘니까 교회 일정이 여러 가지니까. 어쨌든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는데 한 가지만은 간섭했어요. 그게 뭐냐? 설교를 졸도록 만들면 넌 지금 일주일간 뭘 준비했는지. 이게 그래서 처음 와가지고 있으면 우리 부목사들한테 되었다 싶을 때까지 강평회를 했어요. 설교하고 나면 오늘 전부 모여 다른 부목사들, 교역자들 전부 여전도사하고 다 불러가 오늘 설교 어땠냐? 뭐가 어땠고 표정이 어땠냐? 뭐는 어땠냐? 우리 부목사들 해서 계속 하다가 보니까 나와 같이 한 시대에 있었던 우리 부교역자들이 내가 봐도 설교를 알고 하고 잘하는 거예요. 설교는 여러분 잘하는 게 없습니다. 잘하는 설교는 뭐냐면 들려지게 하는 거거든요. 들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설교를 들으라고 온 것이 아니고 설교가 들려지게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 친구가 올라와 설교를 횡설수설하며 하는데, 저거 이따가 내가 혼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잠이 들어거든. 내가 잠이 들어가지고 그 짧은 시간, 여러분 오후 찬양 예배 3시쯤 하면은 잠들기가 쉽습니다. 나도 앉아가지고 이랬는데 나도 모르게 깊은 잠이 들은 것 같아요. 그 짧은 시간 막 푹 자고 꿈도 꾸고 막 하여튼 푹 자고 나니까 얼마나 개운한지. 끝내는 오늘 강평회 때 오늘 그냥 안 둔다 생각했는데 너무 개운하게 잘 자고 나니까 오늘 강평회는 안 합니까? 하기를 오늘 할 거 없다. 잘했어. 그냥 끝냈어요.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요, 각자가 받은 은혜가 다르더라고. 그 대신에 그 친구는 마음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한 번도 성내는 게 없어요. 너무너무 심성이 고운 그런 목사예요. 하나님은 각자에게 주신 은혜가 다 다릅니다. 가난하게 살든 부하게 살든 또 뭐 이거저거 내놓을 거 없이 살면서 살아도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모든 중심은 하나님께. 오늘 이 본문에 현세에 있어서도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진짜 예수 믿으면 박해를 받을 수도 있고 내세에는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박해가 영생의 선물의 한 부분일 수도 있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네가 받았던 어떤 박해나 어려움과 모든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마지막 결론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다가 아니고 많다. 끝까지 충성, 끝까지 헌신, 끝까지 순종. 중심은 하나님께. 내가 부하든 가난하든 어떤 어려움에도 돈이 많으면 많이 나누어주고 주님의 영광의 일을 더 많이 하고, 돈이 없으면 주님께 너무 부족하지 않도록 해주시라고, 돈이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도록 근심이 되는 이 청년처럼 되지 말고 많은 물질이 하나님께 영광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의 축복받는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되고 열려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